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출산한 지 5일 된 신생아의 엄마이자 한 미용실 원장의 아내입니다. 이런 글을 세상에 알리기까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남편은 제법 큰 규모의 매스컴에도 방영된 미용실의 원장이에요. 출산 2일 전 남편과 그의 메인 인턴 직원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의 여직원도 군대 간 남친이 있었는데 남편도 그 사실을 알고 여직원 역시 남편이 유부남의 아이가 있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랑 밥도 먹고 이야기도 나눴어요. 그런데 둘이 부적절한 관계라는 걸 증명해주는 카톡 내용을 발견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말까지 있었냐면 자기 보고 싶다 같이 있을까? 나와서 일하지 말고 앉아만 있어. 널 좋아한다 설렌다 너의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모닝콜 해줘라 등등. 둘이 출근 전 일찍 만나고 둘이 나와 항상 같이 출근하고 바다로 여행을 떠나고 서로 각자 남친 와이프 언급하면서 기만을 하더군요. 원장이란 사람이 직원이랑 적나라한 불륜이 시작된 거죠. 그것도 뱃속에 아이가 있는 아내를 두고 본인이 꾸린 일터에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다니요. 본인이 세운 룰 중에 사내연애 금지도 있습니다. 외도로도 이미 충분히 충격을 받았는데 심지어 외도를 추궁하는 과정에서 임신 중에 가진 폭언과 막말까지 당했습니다. 증거 있는 제 폰도 부수려고 했고요. 시댁 역시 제 남편의 만행을 똑똑히 알고 있습니다. 출산을 위해 시댁에서 지냈었거든요. 시부모님도 결국 이 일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습니다. 하지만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제 아들 잘못될까 제 탓을 하시더라고요. 이 사건으로 저는 시댁이랑도 아예 연을 끊어버렸습니다. 아직은 여전히 혼인관계입니다. 저는 이 결혼 생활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일단 제 아이가 세상에 나오는 게 급박해서 더 우선이었고 가엾게도 저 사람 같지 않은 남편이 아이 아빠인 건 천지가 개벽해도 변하지 않는 사실이니 천륜을 끊을 순 없어 아기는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병원의 보호자로도 오게 했고요. 제 정신이나 몸은 난장판이었지만 아이 출산이 더 우선이었고 사실 저도 어느 때보다 남편이 필요한 상태였어요. 남편도 순순히 잘못한 거 다 인정한다며 미안하다고 아이랑 저만 보고 살겠다며 아기 100일 될 동안만이라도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다 해볼 테니까 그때까지만이라도 봐달라며 고소를 취하해달랍니다. 당장은 아무리 자기가 미워도 우선은 아이만 생각하고 이혼하지 말고 잘 살아보재요. 그리고 저를 구슬리기 시작했습니다. 집 대출 서류 때문에 저한테 받아야 하는 서류가 있으니 그건 먼저 달래요. 저는 고민하다 일단 계약금 날릴까봐 줬어요. 저 역시 아이랑 살 곳은 있어야 하니까요.
마음이 안정될 때까지 저희는 각방을 쓰되 당연히 그 여직원은 직장에서 자를 거고 남편은 그냥 외로워서 가볍게 만난 것뿐이니 상간녀인 그 여직원을 일 퍼진다며 고소하지 말랍니다. 제 앞에서 본인이 죗값 다 받겠다며 공인인증서며 위치추적 어플이며 카드 내역서며 제 손에 다 가져다 준다고까지 했어요. SNS 탈퇴까지 한다며 페이스북 비활성화도 했고요. 여태껏 내내 생활비도 안 주다가 그제서야 카드 하나 간신히 받았습니다. 네, 맞아요. 아기 때문에 그 말에 흔들렸어요. 그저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세상에 태어나자마자 아빠 없는 아이로 만들고 싶지 않아서 꿋꿋하게 참아내고 부부관계를 유지하려고 했던 건 바로 그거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출산하고 병원에 있다가 퇴원 전날 오전에 아기 면회 한 번 하고 시아버님 데리러 간다 하더니 병원에서 나가는 즉시 위치 추적 어플을 삭제하더군요. 그리고 지금까지 잠수 탔습니다. 저와 저희 가족의 연락만 고의적으로 안 받는 듯하더라고요. 페이스북도 갑자기 비활성화를 풀고 활동하기 시작하고 저희 친정엄마도 당황스러워서 사위가 시아버지 만나러 간다고 했기 때문에 시댁에 방문하였지만 시댁에서는 남일이라고 하셨답니다. 그러다 결국 사위 찾으러 지방 곳곳까지 갔으나 결국 만나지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친정엄마는 남편 매장에 갔는데 남편이 CCTV 확인 후 기가 막히게도 저희 엄마를 영업방해로 신고했다더라고요. 이제 퇴원할 때가 돼서 아이는 당장 데리고 내일 퇴원해야 하는데 이게 무슨 행동인지 전혀 감이 잡히지가 않았습니다. 혹시 몰라 지갑을 확인하니 준 지 일주일도 안 된 카드를 빼갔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지 자식까지 버릴까 싶어 경찰을 통해 위치 추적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라고 말하기도 싫은 그 천벌받을 놈이 아주 잘했다는 소리만 들었네요. 퇴원 당일 여전히 오지 않았습니다. 저랑 아기는 집도 없어 찾아갈 곳도 없었고 그냥 길바닥에 버려진 신세가 되었네요. 원래 예약되어 있던 조리원도 취소되었고 병원비 정산도 제 손으로 하고 나왔어요. 남편이자 아비한테 버려져 아직 세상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아기를 데리고 결국 친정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다 군대 갔다던 그 여직원 애인과 연락이 닿았어요. 얘기를 들은 즉슨 저랑 갓 태어난 지 자식 버리고 어디로 가서 누굴 만나 잠수를 탔나 했더니 역시나 그 상간녀 직원이랑 여전히 같이 있다고 하네요. 알고 보니 같이 법무사를 알아보고 다닌대요. 남편한테 나는 우리 아기 때문에라도 너랑 살아도 가정을 파괴하려고 한 상간녀 직원은 끝까지 고소하겠다고 했었던 말에 그 여자를 지켜주기라도 하고 싶었던 건지 지 자식보다는 그게 더 중요했나 봅니다.
그 상간녀 남자친구에게는 남편이랑 내연녀 두 사람이 저를 정신병자 취급하며 카톡 조작하고 불법 녹취하고 위자료 뜯어내려고 압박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상간녀 남자친구가 그 증거가 조작이라는 증거를 내놓으라 하니 묵묵부답이랍니다. 어떻게든 죄책감 따윈 없이 법 앞에서 끝도 없이 추락하는 인간들의 모습을 보며 이젠 정말 한 톨의 기대도 저와 아이에게 미안해할 거라는 희망도 포기했습니다. 돈 10원 한 장 필요 없으니 애랑 제 인생 돌려놓으라고 하고 싶네요. 심지어 남편이 저를 때린 적도 없다고 하네요. 시댁에서 벌어진 일이라 증거가 없다면서요. 고소할 때 증거 자료들은 다 뻥인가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겪은 건 저인데 제가 꽃뱀이라 쇼한다고 몰아갑니다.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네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순 없는 법입니다. 이런 글을 쓸 수밖에 없던 이유는 아들이 지금 저에게 힘이 없다는 점을 너무 잘 알고 제 상황을 알기 때문에 저와 아이, 저의 가족은 계속 당하고만 있습니다. 산후조리고 뭐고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잠수 타는 남편을 찾아내어 책임을 묻고 싶지만 연락이 되지도 닿을 수도 없네요. 현실인가 싶습니다. 매장으로 찾아가자니 제가 몸이 아프고 경찰까지 부르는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갓난아이 데리고 버려졌지만 애는 그래도 너무 예뻐서 보면 눈물이 나고 너무 안쓰럽고 이 아이 때문에라도 살아야겠다 싶다가도 또 한순간에 모든 걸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점점 저도 미쳐가는 것 같네요. 가정 파탄의 아픔은 정말 가해자들은 모릅니다. 아이까지 버린 남편인데 저에겐 더더욱 피도 눈물도 없겠죠. 저 25살 많은 나이 아닙니다. 남편 하나 보고 아이랑 셋이 잘 살자며 가족과 친구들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지켜낸 가정인데 이렇게 아이 태어나자마자 무너졌다는 게 아직도 믿고 싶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고소도 안 한 이 상황에 제발 저려 저와 일체 연락을 안 하고 법무사들을 만나며 알리바이나 증거인멸을 미리 시도하는 중인 남편과 상간녀 남편이요. 온라인상에서 어느 정도 이름이 알려진 그걸 이용해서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데이트하고 총각 행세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직원이랑도 이럴 줄은 몰랐네요. 인기가 많았었고 사업 성공으로 인해 인정도 많이 받았지만 점점 거만해지고 괴물이 되어갔어요. 본인이 원하는 바는 꼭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말재간이 아주 뛰어나요. 모든 말이 80%는 허풍이나 거짓인데도 듣는 사람은 아 정말 그런가 보다 현혹시키고 정말 이런 부분에선 대단한 남자라 저 혼자서는 접수가 안 됩니다. 그런 저를 연기하고 피해자 코스프레하는 여자로 몰면 저 아기는 어떡하죠? 꼭 천벌받게 해주세요. 지금까지 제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